안녕하세요. 길음종합사회복지관 이수환 대리입니다. 이번 소개드릴 프로그램은 혼자 사시는 남자 어르신들과 요리하는 교실인데요. 혼자 사시는 남성 어르신의 경우 요리하는 방법을 모르거나 요리 레시피를 모르는 경우가 있어 집에서 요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지관에서는 혼자 사시는 남성 어르신의 행복한 밥상을 위해 요리교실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성북구에 혼자 사시는 남성 어르신 8명이 11월까지 요리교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요리교실은 집에서 간단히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밑반찬을 만들기를 총 10번 진행하고 있으며 이번 주는 고등어 무조림, 된장찌개를 만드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재료 손질하는 모습이네요. 송송송. 된장찌개가 보글보글 끓고 있네요. 참 맛있어 보이는데요. 요리교실을 통해 참여자들이 불안한 식생활에서 오는 좌절을 해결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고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 또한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일상 가꾸기 요리교실 화이팅!
오, 화이팅!
우리는 지금 일상 속 작은 변화를 익히는 중입니다. 남성 어르신 요리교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희 길음복지관은 앞으로도 주민의 삶의 자리에서 행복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친구가 되겠습니다.